살인기업! 살인기업!
예, 저는 우리 아내를 20년 8월 10일 세상을 떠나게 한 살인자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용으로 13년간
사지 말자! 사지 말자!
프라자 AK 백화점을 이용하지 말자! 이용하지 말자! 이용하지 말자!
세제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애경트리오 사지 말고 제주항공 타지 말자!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사지 말자! 가습기 살균제 가해기업 애경과 옥시는 피해 해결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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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라!
로부터 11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올 8월 30일이면 11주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 참으로 힘들고 어렵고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피해가 세상에 알려진 지 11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안방의 세월호, 단군 이래 단일 사건 최대 사망사건, 생활화학제품에 의한 소비자 대학살, 사회적 대참사, 옥시사태 등으로 불립니다. 가습기 살균제는 농약 성분의 살균제를 가습기 물통에 넣고 사용하면서 제품 안전을 전혀 확인하지 않았고 아이에게도 안심이라는 거짓으로 광고를 했습니다. 1994년부터 2011년까지 18년 동안 옥시레킷 유명기업들에 의해 50여 종 1천만 개의 가습기 살균제를 판매해 894만 명의 소비자가 사용했고 이 중 94만 명이 건강피해를 입었고 2만 명 이상이 사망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2022년 6월 말까지 정부에 신고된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는 모두 7,761명이고 이 중 사망자는 1,700
이용하지 맙시다. 비윤리적 가해기업 애경과 옥시 불매운동에 함께합시다. 가습기 살균제 참사가 알려진 지 11년이 지난 지금까지 고통받는 피해자와 유가족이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2022년 7월 21일 군포시민사회단체협의회 안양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